내가 봤을 땐 실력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2경기 2대2 프리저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살로 할 것 같지?
쫑노우 사랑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단 일꾼 잘 나눠.
<laughs>
실시간 해설을 듣자.
또 캠이 약간 좀 짧을 거라서
됐다.
자리가 왜 이래? 진짜 사드론 뛰고 싶다. 불안 치고.
행복합니다
거의
와,
하트님 추천
괜찮나요, 여러분?
씨.
감사합니다.
자, 캠 이 정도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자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이겨?
시작하자마자 해봐.
이길 수 있어.
아, 난 내가 디코에 참여한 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해보세요. 좀.
뚜까랜덤 선수,
이영호님이 디코에 참여하고 있구나.
아, 벌써 멘탈 나갔어.
일단 해보자. 오케이?
토스의 천재 선수.
이건 내가 캐리할게.
그냥 째도 될 것 같은데? 3햇?
내가 좀 짧게 구투로, 구투 가스 3회 요런 느낌.
이렇게?
네.
자, 김윤환 선수 11시 저그,
야,
네, 형 하고 있어. 이거 4강이에요.
4게이트 할 거니 3게이트 포즈 할
이거는
어.
거니?
너무 오래됐다. KSL 시작했는데.
3게이트 포지.
5시 토스의 고구려 선수,
3개 포즈로 가.
죄송합니다. 김윤환 선수가 몇 시였죠?
11시 저그,
네.
고구려 선수.
아니, 고구려 사업화 아니에요.
내 말 안 들리면 상관없어요. 제 말만 안 들리면 아예 피해야 돼.
사업화는 팀플 아마 하기 참여하기 힘들어요.
자, 자리가 <laughs>
좀 짧게, 좀 째면서 할게.
사업화는 일단 팀플, 일단 렉이, LA
좀 긴장하고 갔어요. 혹시나 4드론 하나.
아, 그렇죠.
살아가지고 렉 붙어 있어가지고 아마 대회 참여하기도 힘들걸요?
어제 대답이었는데 김윤환 선수가 4드론을.
저희가 이 자막 수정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4드론이 돼가지고, 네.
케이키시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죠. 11시 김윤환 선수가 또 이제 어떤 전략을 들고 왔을지가 모르기 때문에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반 분이세요.
하지만 이 결승으로 올라가는,
너무 겹치면 안 되니까 오디오 좀 끄고 해야겠다. 생각보다 조용한데?
멋진 열이 물결표 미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린님, 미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부신님 아까 전에 뭐 진짜 잘하던데. 난 그게 놀랍더라. 원래 근데 상대팀도 좀 아쉬웠어. 상대팀도 좀 아쉬웠고 부신님이 테크를 잘 탄 거겠지. 원래 저렇게 테크 탈 때 부신님처럼 테크 탈 때 금방 저 12시 봤잖아요. 재훈님처럼 일주일 찌르기 오면 상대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찌르기를 안 가더라고.
아니, 오디오는 30분 다시란데.
한가한가봄 아프지 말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푸푸즈 할 때도 만약 9시가 7시 질러 찌르기 갔으면 게임이 달라졌을 거야.
좀 끄면 되겠다.
라기보다는 좀
엄청 조용하다.
공자리인가?
안전하게 부유하게 초반에 부유하게 드론 찍을
서치 안 오네.
그러게, 아무것도 서치를 안 만나네.
만큼 찍고 후에 공격적으로 가자라는 것 같아요.
네, 어제 이제 8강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뚜까랜덤 선수가 조금 템포를 늦추면서 방어를 약간 하는 그런 느낌의 플레이를 했거든요.
3회까지 지었다, 일단. 7시인가 같은데, 토스?
그렇습니다. 자, 뒤늦게 가스를 또 올려주고 있고요. 3게이트 4, 그리고 이제 3게이트 4.
발업 찍었고.
7시 토스.
어디?
자, 그리고 뭐 이 발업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이 방어하는 데는 그렇게
한시저그.
똑같네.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 이거, 우리 그 고구려 잘해.
안정적으로 하는 김윤환 선수가 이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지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11시가 더 쬐는데, 이거 4회철인가?
그렇습니다. 발업이 빠른 김윤환 선수. 하지만 뚜까랜덤 선수가 네 번째 처리는 빨라요.
자리는 비슷하네.
네, 아무래도 가스를 조금 뒤늦게 가면서 미네랄을 조금 더 확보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해처리를 조금 더 빨리 지을 수가 있죠.
잘 싸우긴 싸우네. 질러 최대한 나와서 한시 쪽으로 붙어, 최대한. 뭐, 3회시, 빨라, 4회시 빨라.
그렇습니다. 자, 토스 선수들은 빌드가 5시 고구려 선수가 테크를 하나만 건설하고 게이트를 두 번째
우리가 공격적으로 좀 하자.
<laughs> 아, 그래?
게이트를 올려주고
내
소통 먹었어요?
있고, 7시 천재 선수는 안정적으로
마이크는 껐지.
토스 안녕.
포토를 두 개를 건설하되 가스를 올려줬어요.
네, 아무래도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저글링이 늦고 상대는 조금 빠른 저글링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캐논을 조금 더 건설을 해준 것 같습니다.
포토를 왜 두 개나 박았지? 아쉽네. 멀어서?
그렇습니다. 자, 김윤환 선수와 랜덤 선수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저글링 숫자를 봤을 때는 김윤환 선수가 더 많습니다.
한시, 한시. 한시 올드론이다. 한시 한번, 한시 한번 박자.
토스 선수들끼리는 보유하고 있는 zealot의 숫자는 똑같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공격이 갖출 만한 이 발업이 된다 하더라도 쉽게 좀 들어가면은 방어에도 막힐
야, 7 가는 척 하다가 한시로 갈게. 한시 다 박을 거야.
한시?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노려줄 필요가 있어요.
와, 근데 적절한데, 한시가 약간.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다시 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자, 지금 먼저 칼을 빼들은 건 자, H조.
네, 그리고 이제 overlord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짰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아, 아니네. 우리가 이게 zealot이 우리구나. 아, 빨강이랑
그래서 이쪽으로
한시 박아.
대각선이지. 아, 좋다. 한시 좋다.
아, 죄송합니다. H조가 아닌 G조죠.
가자.
네. 자, 엇갈렸어요. 자, 뚜까랜덤 선수
이거 가면 안 돼. 이거 빼야 돼. 이거 빼면 좋아.
자기한테 오는 거 무서웠나 본데?
자, 심시티가 좋기 때문에
빼면 좋아. 이걸 왜 들어가?
와, 무서워.
조금,
오버 중, 오버, 씨발, 오버 클릭 안 돼.
자, 지금 근데 저글링이 잘 달라붙었는데
오버 때문에.
야, 이거 빼면 돼,
7시에 뚜까랜덤 선수가
네, 진짜 클릭이 안
이거.
11시 김윤환 선수의
된다.
내 본진으로
본진 하지만 김윤환 선수도
빼가지고 먹으면 됐는데.
스타 막아주면 된다.
올려줬습니다.
나 막았다.
네, 상당히 좋고 zealot만 가지고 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어, 괜찮나?
자, 근데 지금
아,
이거 까나?
11시 쪽에 드론,
챔버 점사 했었어야 됐는데.
어, 뭐야?
자, 11시에 김윤환 선수는 드론 한 마리 잡혔고 막았어요.
네, 그래도 크게 무리를 하지 않죠.
자, 뚜까랜덤 선수는 피해가 좀 커요.
어, 그래도 드론 다 잡으면 개이득이지. 드론 좀 점사해.
어, 드론 점사했다.
자, 드론이 지금 몇 마리가 돼 있죠?
구석 한시 다 박아도 돼.
드론이 6마리 나왔습니다.
zealot 여기 있잖아 지금.
자, 근데 이제 천재 선수 같은 경우는 크게 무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zealot이 그대로 조금 유지가 돼 있거든요.
한시로 다 가서 이번에 그냥 sunken 다 깨고 드론 다 찝을 거야.
그렇죠.
어, 그러네. 지금 돈 없네.
천재 선수는 무리하지 않고 살려서 나왔습니다.
저거 zealot 같이 가면
반면에
한시 다 박자.
되겠다.
김윤환 선수는 한시 쪽에 많은 공격을 했는데 크게 완전히 밀지 못했어요.
끝난다. 이번에 박으면.
zealot을 또 많이 잃었고.
근데 김윤환 선수의 드론이 아무래도 저글링이지만 힘을 주더라고요.
세 마리면 형 드론 좀 째야 돼.
네,
<laughs>
세 마리면.
그리고 추가적으로 zealot을 막기 위한 sunken을 지었기 때문에 드론 수가 많이 줄었어요, 지금.
아니, 드론 세 마리.
그렇죠. 지금 천재 선수 입장에서는 한시 선수, 이제 뚜까 랜덤 선수를 도와주기 위해 빨리 달려가야 하는데,
됐다, 이제. 유리하다.
한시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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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헬이거든.
지금은 근데 여기서 드론이 좀 많이 잡힐 것 같은데요.
천천히 돌려. 쪽에서 싸우든가.
네, 그래서 이 드론을 최대한 좀 살리면서 zealot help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뚜까 랜덤 선수의 지금 플레이입니다.
뚝배기 깨, 뚝배기. 아, 빨리 오네, 그래도, zealot.
그렇습니다. 그래도 드론은 다 살렸고요.
토스 zealot만 뽑고 있다.
자, 김윤환 선수 드론을 추가적으로
공발질 같아.
추가적으로.
좀 더 눌러주고 있는 모습.
그러면 저그 간의 상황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저글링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쪽이 김윤환 선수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드론을 조금 더 피해 줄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랜덤 선수가 드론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뭐 복구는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3회처리와 4회처리, 해처리 하나가 차이가 나요.
그렇습니다.
드론이 근데 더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을 좀 많이 벌어야 되는 입장이죠.
자, 토 선수들 빌드를 한번 보자면 여기는 8게이트 공발질이고 7시는 6게이트 공발업, 여기도 8게이트 9게이트.
네, 아무래도 zealot의 그 힘을 조금 싣고자 이제 공업과 발업을 먼저 찍어주는 그런 모습이죠.
오케이, 오케이. 링, 링, 링. 그치, 형, 점사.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자, 김윤환 선수 끝끝내 1kill 했습니다.
나이스, 한 마리.
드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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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러면서 김윤환 선수의 방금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드론 몇 마리야?
드론을 많이 확보를 했죠.
오케이! 쬐다.
11마리나 되죠.
그치.
자, 11마리 대 5마리. 드론이 어떻게 보면 거의 2배가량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김윤환 선수예요.
빨리 hatchery 늘려, 이제.
그렇죠.
드론, 아니, 드론만 형 쭉 째도 됐는데, 이거.
아무래도 hatchery 수는 적지만 이 드론 수가 많기 때문에
상대 드론만 째도 됐는데.
어, 이영호님이 게임 역시 볼
추가적으로 hatchery를 좀 맞춰줄 수 있는
zealot 숫자가 근데
줄 아네.
부분이고요.
상대가 좀 많아가지고.
지금 싸워야 될 것 같아. 상대 공업 내
8게이트
소모해줘야겠다, 드론 뽑았으면.
링이랑 같이.
공발질.
아니, zealot 뽑았으면.
사이버네틱 코어까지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 바로 뺐다, 바로 뺐다. 상대면.
10게이트.
괜찮아, 공업 안 됐어 아직.
아무래도 조합이 상대가 저글링을 쓰기 때문에
싸워도 돼. 한시로 그냥 쭉 가서 싸워.
발업은 뭐 별로 안 무섭지. 공업이 무서운 거야.
zealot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것 같습니다.
자, 천재 선수 발업됐고요. 센터 쪽.
와, 근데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 7시 토스분이?
혼자서 일단 좀 최대한 시간을 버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랜덤 선수가 많이 잡혔다 보니까 시간을 좀 벌어주면서 최대한 help를 타이트하게 조금 받쳐주는 모습이죠.
싸워도 돼, 싸워도 돼. zealot끼리 싸워.
좋습니다. 자, 파랑팀은 한시 뚜까 랜덤
싸워도 돼.
한시로 가.
선수의 본진으로 계속해서 병력을 보내주고 있는 모습인데 천재 선수 발업이 되었고 고구려 선수는 아직까지 발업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신있게 하세요. 자신있게. 그치 그치.
그렇죠. 이렇게 약간 조금 리스크를 감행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최대한 한시척구 쪽으로 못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자, 고구려 선수 발업됐고요.
네. 자,
바비님!
형 돈 남잖아 돈.
잘 돼 있어야 그럴 수 있겠죠.
형 hatchery.
우리 김바비
자, 아직까지 공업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도현이 형 제발.
13개월 연속 구독!
Hatchery 진짜.
구독!
심시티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고맙다.
zealot도 잘 세워놨기 때문에 sunken을 깨기가 쉽지가
<laughs>
위에 zealot 싸워줘, 웬만해서.
않죠.
그렇죠. 자, 순간적으로 여기 zealot 한 마리.
너무 꼬라박는 느낌인데 이거?
자, 그리고 뒤에 help를 또 들어왔고 sunken을 끼고 싸우기 때문에 이거는 방하는 쪽에서 확실히 좀 유리하죠.
천천히 해도 되는데. 아, 근데 이건 빼야지.
그렇습니다. 자, 드론만 살려낼 수 있다면,
잠깐만, 위에.
근데 잘 치고 들어가는데?
근데 잠시만요. 이거 드론이 조금 잡힐 것 같은데요.
드론 잘 잡는데?
한 마리. 지금 뚜까 랜덤 선수 입장에서는 드론 한 마리 한 마리가 굉장히 소중한 상황이죠.
점사 해줘야 되는데 좀. 저 밀었는데?
그렇습니다.
뭐야, 우리 유닛 뭐야, 왜 이렇게
계속 좀 유효함에서 좀 따라잡히는
한시 집중,
많아?
한시 쏟아지는데 우리
한시 집중. 왼쪽
상대 저그에
파랑?
sunken 있어.
비해서 조금 밀릴 수
집중했어.
와, 삼성꾼 개압박이다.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드론을 최대한 좀 잘 지켜줘야 됩니다.
한시 zealot. 한시 zealot 봐봐. 밑에 hatchery 때린다, 봐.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저글링과 zealot, 한시 뚜까 랜덤 선수의 본진으로 향하는데, 아, 요번엔 좀 많아요.
<laughs> 얘네 이거 그냥 물량으로 미네.
spawning pool 깼고.
네, 상당히 많은 zealot이 또 충원이 돼서 왔고 아무래도 거리가 대각이다 보니까 help를 계속적으로 보낸다 하더라도 중간에서 또 추가적으로 오는 병력과
좋아 좋아 우리 팀 좋아.
<laughs>
만나면서 help가 계속 늦어지고 있어요.
결국엔 밀지 이러면 투칼란데
자, spawning pool이 깨졌고요. 이렇게 되면
상대 공발질이라서
우리는.
sunken을 지어줄 수가 없고 저글링을 뽑을 수가 없다는
이제 나 ling 안 찍어. 3hatchery에서 히드라 찍을
그렇죠.
거.
거야.
이럴 때는 뭐 드론의 아버지가 되는 수밖에 없죠.
아니야 형 hatchery.
3회차례 신입.
200개 좀
3회차례 히드라 뭔데?
자, 이러면서 김윤환 선수 3hatchery에서 뽕뽑기 히드라 빌드를 선택을 합니다.
자, 계속 조금 기회를 잡았다
그냥 찍어 누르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찍어 눌러, 저글링으로?
싶으니까 확실하게 계속 밀어붙이는 그런 분위기고 드론 계속 잡아주면서
아니면 히드라 타도 되고.
히드라 타게 그냥.
sunken
끝난 거지.
와, 이겼어.
저거 지금 없거든?
입니다.
천천히 히드라 모았어.
이번 병력을 잡는다 해도 다음에 올 병력은 김윤환 선수의 히드라. 그렇죠, 히드라죠.
저거 spawning pool도 없어.
그렇죠.
한시 컨트롤만 좀 집중해봐.
저글링이 와도 솔직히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spawning pool을 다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200을 또 다시 확보해야 되죠.
아, 한시가 끝나야 되는데 이게 spawning이 지어지면 또.
입니다. 자, 토스 선수들의 빌드는 동일하게 게이트만 늘려주면서 견제보다는 팀원을 살리고 팀원을 죽이고 이런 느낌으로 지금 팀원과 같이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아, 천재 선수가 아무래도 대각선이다 보니까 탱크를 가기가 조금 벅찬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아, zealot 너무 많은데? 아, 이거 토스가 저쪽 괜찮은데? 저쪽 너무 많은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spawning을 계속 또 지속적으로 노릴 것 같고요. 그래서 천재 선수 같은 경우는
나이스!
한시, 한시 zealot.
한다 하더라도
와!
Nice.
센세!
충원되는 병력과 계속 만나게 되고 이 spawning이 완성이 돼야지 저가 또 병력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센세 잘해주고 있어. 질 수가 없다, 상황은.
김윤환 선수 히드라 모으고 있고요.
3hatchery 히드라는 빨무에서 처음 보는 거 같아.
<laughs> 이영호님 다시 한번.
지금 히드라로 되기 전에 랜덤 선수가 막기 좀
아, 나도 처음 보다 3회차례 히드라는.
네, 아무래도 충원되는 병력이 계속 끊기기도 하고 이 저그도
끝났다.
아, 나 개웃기네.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판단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네요.
한번 dragoon의 병력, 후타 병력을 끊고자 zealot 한번 천재 선수와 고구려 선수의 본진으로 보내봤고, 어떻게든 뚜까랜덤 선수가 스포츠풀이 완성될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하는 상황.
빨무에서도 붙일 싸움을 쓰네, 이 형은.
소수의 병력만 들어도 지금 랜덤 선수를 상당히 까다롭게 느낄 수밖에 없고요.
Spawning 점사 너무 좋았다. 이번에 이 zealot hydra로 그냥 한시 자각하면 끝난다.
help를 계속 하고 있지만 예, spawning을 계속 노리는 상당히 잔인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히드라.
자, 이제 help를 오는 병력까지 좀 잡아낼 수 있는
싸워 한시.
오케이, 이겼다.
병력이 조합이 돼서 들어옵니다. 히드라와 dragoon.
그렇습니다.
와, 그래. 그냥 형 잘하네.
dragoon까지. 또 spawning pool이 깨졌어요.
네, 상당히 힘이 빠지죠. 네.
랜덤 선수 이제 드론이 일을 하지 않고 같은 팀 7시
도망가는 거 드론 잡고.
이제 그거 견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본진으로 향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또 끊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확인. 이제 견제 말고.
다크 왔다, 다크 왔네 나한테.
들고요.
천재 선수는 계속 이제 병력을 모아주면서 또 한 방을 또 노려봐야 되는데 셔틀을 역시 조금 이용해주면서 견제를
희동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시 병력 다 빼라.
그렇죠.
고구려님 좋아요.
빠른 무한에서 역전은 아무래도 견제죠.
물량 좋아요.
엘리 좀 시키고.
그렇습니다. 이게 약간 불리할 때는
그래, 우리 물량반 연습했거든.
다크 많다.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크 한 마리로 pylon 견제해주면서 다크 4마리 추가적으로
아, 진짜, 우리, 저랑 고구려 그 연습은 하긴
본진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얘기했는데
다크 뽑았으니까 여기 가면
했거든요. 4일 동안.
다크 간다. 다크 간다.
될 것 같아.
물량 연습만 했어, 물량 연습.
한시 다크 간다.
11시 오버 나와.
자, 이제 2대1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흔들어주는 그런 플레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그래서 병력 다 밀어붙여 7시 쪽으로.
근데 그것마저 좀 overlord가 지금 파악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overlord로 셔틀이 나와 있는 거를 확인을 했고, 자, zealot과 dragoon 그리고 이제 히드라 조합 파랑팀
밀어붙여, 밀어붙여. 오버 하나 더 있어.
폭도 조심.
7시 입구 쪽 향합니다.
확인.
자, 그리고 병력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캐논을 많이 짓는다 하더라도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겠어요.
다크 다 막았다 11시는.
고고 개멀잖아.
신티 천지 선수 dark templar 4마리 이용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크가 이제 곧 도착하는 overlord에 다 보이게 되죠.
자, overlord 거의 도착했고요. 자, 5시 3셔틀.
됐어, 끝났어.
왜, 이거 놓쳤어?
끝났어.
자, 그래도 캐논이 상당히 많이
이거. 와, 잘 피했다.
템 견제 막았다. 편하게 해라.
자, psionic storm.
오케이?
자, 4kill에
나도 막았어.
나 템 견제 개짤막이다.
11kill.
추가적으로.
또 막았다. 편하게 해라. 오케이?
형님 뭘 막았다는 거야?
4kill에 11kill에 2kill.
견제가 안 가는데. 이 형 왜 이래?
또 막았다. 편하게 해라. 오케이?
아니, 자기한테 견제도 안 가는데
현재 all kill 시킨다 해도 입구가 뚫려서 게이트 라인
또 막았다.
샤킹을 치네.
장악하면
편하게 해라.
와.
오케이?
그래서 지금 현재 병력만 잡아내기도 지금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와, 이걸 샤킹, 대회에서 샤킹을 치네, 진짜.
게이트 라인까지 들어온 김윤환 선수의 히드라와 고구려 선수의 zealot 병력.
대회에서 샤킹 치네. 진짜 개웃기네, 와.
네, 게이트가 거의 장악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크게 조금 전을 짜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할 말이 없.
김윤환 선수 3회처리에서
왜 안 나가지네?
와, 3헤디드라네.
히드라 해처리를 늘릴 생각이 없어요.
상당히 뭐 이것만 해도 이제 우리가 잡았다 이런 정도 느낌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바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죠.
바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선수 밀립니다.
키보드에 G키가 빠지셨네, 사이즈가.
게이트 라인 반 이상 장악당했고
이거는 GG가
그러게.
포토 견제
맞죠.
아.
되는데 포토도 많이 없기 때문에 zealot만 들어와도 넥서스가 쉽게 쉽게 제거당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어제도 평범하게 한다 했잖아.
아, GG가 나오면서.
평범하게 하면 안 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